건강검진표에서 대부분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만 봅니다. 근데 실제로 컨디션 부종 회복 속도와 가장 밀접한 숫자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알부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수치가 떨어져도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데 몸은 이 숫자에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알부민은 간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인데 이 단백질이 하는 역할이 생각보다 막강합니다. 체내 수분 유지, 단백질 영양소 운반, 염증 회복 과정 지원, 면역 시스템의 일부 역할. 그래서 병원에서는 알부민을 단순한 영양 수치가 아니라 몸 전체의 회복력을 보여주는 지표로 봅니다. 즉, 알부민이 낮다는 건 컨디션 부종 피로 같은 신호가 겉으로 이미 나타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대부분 모르는 정보입니다. 재미있는 건 여러 연구에서 알부민이 기준 이하로 떨어진 사람들은 붓기 증가, 피로 지속, 회복 지연, 염증 반응 길어짐, 이런 변화가 일관되게 나타났습니다. 왜냐면 알부민이 낮아진다는 건 몸 안의 기본 구조가 흔들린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에요. 즉, 살짝 떨어졌다가 아니라 이미 몸에서 경고등이 들어온 상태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그럼 단백질을 더 먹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원인은 따로 있어요. 여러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나온 결론은 알부민 저하의 주요 요인은 단백질 부족보다 오랫동안 이어진 식습관의 불균형입니다. 특히 높은 염도, 가공식 비율 증가, 섬유질 부족, 불규칙한 식사 패턴, 이 네 가지가 알부민을 크게 흔듭니다. 즉, 단백질을 더 먹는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식단 패턴 자체가 흔들린 상태였던 거죠. 이런 경험 있을 겁니다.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하루 종일 무기력하고 회복이 원래보다 오래 걸리고 컨디션이 한번 무너지면 계속 끌고 가고, 많은 사람이 이걸 나이 들어서 체력이 떨어져서 내가 관리를 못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몸이 수개월 동안 보내던 신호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 신호의 중심에 있는 지표가 바로 알부민입니다. 그럼 알부민은 어떻게 다시 안정화될까요? 의외로 방법은 단순합니다. 특별한 보충제가 아니라 반복 가능한 한 끼입니다. 하루 한 끼의 염도, 섬유질, 단백질 비율이 안정되면 몸은 스물네 시간에서 일흔두 시간 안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걸 혼자 매일 실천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의 문제입니다. 퇴근하고 피곤하면 사람은 다시 예전 식습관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이 오늘 뭘 먹을까를 고민하는 대신 앞으로 반복될 한 끼를 미리 정해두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루틴이 생기면 붓기, 피로, 회복 같은 짧은 반응은 정말 빠르게 달라져요. 결국 건강을 지켜주는 건 특별한 식단이 아니라 꾸준히 반복되는 식단입니다. 오늘부터 딱 한 끼, 그 한 끼의 패턴만 바꿔보세요. 몸이 얼마나 빨리 반응하는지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